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고참시입니다. 자, 금번 시간을 통해서 십구만 칠천 원 선 전후 구간 속에서 이십만 원 이하에 있는 솔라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향성과 이슈에 대해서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중동발 긴장감이 결국은 가상화폐 시장에서 솔라나가 장중한테 십팔만 원 선까지 깨어지고 난 다음에 급격하게 휴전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짝 반등을 주었던 그런 모습인데, 여기서 브레이크 좀 걸리면서 솔라나가 크게 저항 라인을 돌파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중동발 리스크 해소 이후에도 글로벌 주식시장 자체는 강하게 지수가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현재 숨고르기 국면에 좀 진입했다, 이렇게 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가상화폐 시장 자체는 생각만큼 추세적 상승으로 전개되지 못한 아쉬움이 여전히 좀 남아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다음 주 미국이 이란의 완전한 비핵화 선언을 재개한다라는 그런 방침을 밝히면서 협상에 나설 텐데, 다소 협상 자체가 좀 난항을 거듭할 경우에 추가적인 중동발의 전쟁 자체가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도 수급에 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이미 이란이 미국의 공습으로 인해서 심각한 타격을 입었던 만큼 국지전을 통해서 이란의 내부적인 비난을 피하기 위한 명분 쌓기 정도의 수준 이상으로 휴전 이후에 전쟁을 더 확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는 만큼 미국 증시가 강하게 급등하고 난 다음에 조정 이후에 수렴 과정을 거치고 있을 때 가상자산 시장에서도 제한적인 구간에서 출렁임 이후에 동반인 우상향 쪽으로 전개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보시고, 올해 시각 자체는 이번 기간 자체 기간적인 조정과 박스권의 출렁임 구간 자체가 결국은 조정 이후에 반등으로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간 기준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라든지 리플이라든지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코인들의 종목들이 다소 좀 강보합과 약보합 정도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듯이, 솔라나도 현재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십구만 칠천 원 선 전후 구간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의 우리가 월봉의 좀 차트를 좀 놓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솔라나는 지난 오월 달에 고점 자체를 이제 뛰어넘지 못하고 저점을 또다시 낮추고 난 다음에 좀 저점 이후에 하방 경신을 보이면서 반등을 좀 시도해 가기 위해서 결국은 상단 부분의 저항을 좀 돌파해 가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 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졌을 때 가상자산 시장 자체에도 다시 한번 회복력을 강하게 보여줄 수 있다고 본다면, 현재 보시는 문자와 같이 우리 고참시 구독자분들이 매수에 가담하고 난 다음에 매도의 타점대를 좀 기다려 보시면서 진입할 수 있는 매수 코인의 종목과 가격과 간략한 코멘트를 아래 번호로 문자 삼 번 이렇게 주신 분들 한해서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로 이와 같은 코인에 대한 종목과 가격과 이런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받아서 매매해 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로 삼 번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고참시 구독자분들처럼 함께 매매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 비용 부담이 없기 때문에 다만 여러분들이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칠월 달에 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은 상당히 좀 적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 자체가 얼마만큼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 아직은 좀 물음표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준의 보우먼 부의장과 윌러 연준의 이사 등 일부 위원들이 칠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좀 인하해야 된다라는 그런 지지 의사를 좀 밝히면서 약간 비둘기파적인 색채로 좀 변화하는 그런 모습인데, 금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의 하원과 그리고 상원의 정언을 통해서 여전히 트럼프발 관세 정, 정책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자체를 예의주시하면서 신중론한 입장을 그대로 유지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기준금리 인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로가 있기 때문에 다소 유연한 그런 발언을 했다라는 부분 자체는 결국 칠월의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우리가 전혀 이제 배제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칠월 달에 인플레이션과 고용 지표에 끼치는 영향을 좀 확인하고 난 다음에 연준의 스탠스 자체는 금리 인하를 얼마만큼 빠르게 또 얼마만큼 많은 퍼센테이지로 인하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솔라나의 헤지펀드의 공동 창업자가 솔라나의 토큰화 자체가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배력을 계속적으로 강화해 갈 것이다 라는 뭐 긍정적인 전망도 내어놓고 있습니다. 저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 수급이 강화되면서 솔라나의 선물에 대해서 거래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어, 변동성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점도 결국 솔라나가 차세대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인프라를 지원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뒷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물론 하반기에 들어서 이와 같은 트럼프발 관세 정책과 관련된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어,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추가적인 어떤 검토를 통해서 어, 솔라나의 현물과 관련된 이티에프의 승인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어, 또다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겠고, 또 국내에서도 다양하게 스테이블 코인 등 가상화폐 시장에서 기존의 좀 부정적 인식에서 좀 제도화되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현재 논의 중인데, 다만 한국은행에서는 조금 이제 부정적인 입장을 좀 밝히고 있어서 이 부분 자체는 우리가 좀 어, 대화와 또 협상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좀 건전한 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초석을 좀 다져갈 필요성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솔라나에 대한 어떤 부분 자체는 현재 구간에서는 저점 대비해서 좀 저항 라인을 좀 돌파를 해갈 때 거래량 자체만 좀 증가가 되어지게 되면 충분히 다시 한번 이십삼만 원 선, 이십사만 원 선을 돌파하면서 직전 고점 수준까지 하반기에 얼마만큼 속도가 빠르게 올라가느냐 이 부분이니까 여기서 이제 거래량의 좀 증가의 징후 자체만 우리가 좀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문자 내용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아까도 문자 내용을 보여내 이제 여러분께 참조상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매수에 관련된 문자 이후에 여러분들이 매도가 가장 껄끄럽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매도의 이제 타이밍 자체를 어떻게 우리가 잡아서 효과적으로 잘 매도하고 나와서 이익을 실현하고 꾸준하게 유동성을 확보하고 난 다음에 지속적인 교체 매매를 해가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수에 가담하고 난 다음에 힘든 매도의 타이밍 자체도 아래 번호로 문자 삼 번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문자로 또다시 피드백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문자의 내역대로만 매수와 매도를 해 주시면 된다라는 부분이니까 활용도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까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